내 마음이 주를 향해 예 기쁨의 노래 부를 때 내 마음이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께서 우리들을 향한 호칭이 달라졌습니다. 제자들에게 부르셨던 우리의 호칭이 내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약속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가장 처음 한 일이 무엇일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부활하고 나서 가장 먼저 뭐 했을까요? 지난날 재판을 받고 억울하게 가시면류관을 쓰며 십자가를 지고 못 박혔던 예수님, 그 고통을 아는 사람이라면 가장 부활해서 무엇을 했을까요? 저라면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빌라도를 찾아갔을 거예요. 너 씨, 내가 범인 아닌지 알았지? 손만 씻으면 땡이냐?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손발을 묶은 군병들에게 아, 내가 그때 기도로 용서하긴 했지만 너희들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따끔하게 복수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 말고는 아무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능력, 부활의 생명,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사적인 원수를 갚고 복수하는 데 쓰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목적은 오직 제자들에게 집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결국 구원의 목적은 죽음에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죄로 인해 죽어서 해결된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난 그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이냐? 예수님을 배반했고요. 예수님이 붙잡히자마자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들은 의리 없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제자들을 예수님이 만나고 싶어 하세요. 사실 이 제자들도 가롯 유다와 다를 것 없습니다. 다만 가롯 유다는 자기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너무 후회스러워서 자살을 선택한 거지요. 나머지 그 외 제자들은 자기 묵상이 약해서 그나마 나를 생각하는 시각보다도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 예수님이 나를 보고 얼마나 실망하실까? 그나마 예수님이라는 주제를 놓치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사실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무슨 큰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는 결국 예수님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틈만 나면 예수님 생각하길 바랍니다. 내가 나를 후회하면 그냥 후회로 끝나요. 그러나 예수님을 비추어 생각하면 회개가 됩니다. 회개가 되면 살고 후회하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 신앙생활은 결국 예수님 생각하는 거예요. 나보다 예수님 생각을 먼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고 신앙생활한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멀리 떨어져 있고 예수님 생각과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간다면 그것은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내 행동과 모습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건 아닐까? 여러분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제 안에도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어디까지 오라고 하면 거기까지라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지시한 산에 이르렀는데 오늘 여기서 말씀하신 지시한 산이 어디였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만났던 그 지시한 산. 어쩌면 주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나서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아니면 성전뜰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만났다면 많은 사람들의 증인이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더 극단적으로, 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던 십자가에 못 박이셨던 그 십자가 앞에서 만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한 방에 역전이 되는 거지요. 그러나 예수님께는 갈릴리로 먼저 가 있겠다 말씀하시고 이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만났습니다. 여러분, 갈릴리가 도대체 어떤 곳이기에 예수님이 거기서 만나자고 했을까요? 갈릴리는 이 모든 제자들의 고향이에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던 곳이고 예수님이 부르셨던 곳이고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데리고 다니기 시작한 곳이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결정한 그곳. 그래서 갈릴리는 영적인 고향이에요. 예수님은 거기서 다시 거듭나게 하시려고 끝이 아니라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제자들과 예수님은 다시 만나 그곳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 어떻게 사는 것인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누려야 할 복은 어떤 복인가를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방향을 다시금 하나님 나라로 바라볼 수 있게 재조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죽음 너머 이 땅과 비교할 수 없는 비밀을 알려주시면서 부활 그 이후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신 거예요. 이 땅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 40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에게요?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영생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들었죠? 오늘 말씀 잘 들은 친구들에게는 말씀의 은혜도 받고 퀴즈를 풀어서 기프트권을 오늘 전도사님이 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상품에 걸려있는 세 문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이 문제를 잘 듣고 답을 여기 우리 부장집사님 핸드폰으로 빨리 주시면 선착순 몇 명 친구들에게 바로 그 자리에서 기프트콘을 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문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향한 호칭이 달라졌어요. 무엇이었을까요? 힌트를 좀 드리자면 내 땡땡들아 라고 했습니다. 이 땡땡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입니다. 가롯 유다와 그 외 제자들의 차이점을 오늘 말씀에서는 무엇이라고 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은 아, 이거구나 라고 캐치를 잘 했을 거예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집중했던 한 가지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 주제이기도 하고 중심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뭐뭐뭐를 했을까요? 자, 힌트를 좀 주자면 5글자입니다. 땡땡땡 땡땡을 선포하시다. 자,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1번부터 3번까지 답을 적어서 부장집사님 핸드폰으로 빨리 답을 주시면 선착순으로 기프트콘을 <laughs> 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안녕!